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만 잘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제가 저번 시간에 아이언은 잘 되는데 드라이버가 잘 안되는 이유는 바로 클럽을 던져주지 못해서, 드라이버를 던져주지 못했기 때문에 아이언은 잘 되는데 드라이버가 안 되는 거다 라고 이제 알려드렸는데요. 저번 시간에는 이제 팔과 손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더 잘 던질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오늘은 골반 회전하시는 분들께서 클럽을 더 잘 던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이언은 잘 되는데 드라이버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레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스타트! 골반 회전을 하면서 스윙을 했을 때 아이언 같은 경우는 공이 잘 맞는데 드라이버는 공이 잘 안 맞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언 같은 경우는요, 공을 다운 블로우로 찍어서 친다라고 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클럽 헤드보다 손과 팔이 더 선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더 앞서 있다라는 겁니다. 자, 또 이 얘기는 뭐냐면 다운스윙 때 이 클럽 헤드가 뒤쪽에서 그려지는 원 자체가 되게 작아요. 위에서 아래로 가파르게 내려와 주니까요. 근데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요, 공을 칠 때 어퍼 블로우로 공이 맞아야 된다라고 해요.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공을 쳐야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아이언과는 반대로 이 손과 팔이 헤드보다 선행이 되는 것이 아니고 임팩트 순간에는 헤드가 손하고 팔보다 선행이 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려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아이언 같은 경우는 되게 가파르게 내려오게 되는데 드라이버는 뒤쪽으로 풀어지면서 큰 원을, 아이언은 되게 작은 원을 그렸다면 드라이버는 큰 원을 그리면서 임팩트에 접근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가 잘 안 되는 스윙은 어떤 식으로 나오는 거냐면요, 이 드라이버를 아이언처럼 손과 팔이 선행이 되게끔 작은 원을 그리면서 가파르게 임팩트가 들어가게끔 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골반 회전을 하시면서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드라이버를 아이언처럼 골반 회전을 하면서 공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뭐냐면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으로 전환을 할 때 이 골반 회전을 선행을 많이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클럽 헤드가 어퍼 블로우로 되면서 공을 잘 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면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이 클럽과 골반이 동시에 내려오게 되면 마치 아이언처럼 계속 몸이 선행이 되면서 클럽 헤드가 가파르게 들어와요. 이러면은 이제 드라이버가 잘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근데 백스윙에 올라가서 클럽 헤드보다 골반이 많이 선행을 합니다. 골반이 먼저 출발했다라는 거는 도착도 먼저 골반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직 클럽 헤드는 다운스윙 진행 중인데 골반의 회전을 멈췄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골반에서 회전한 힘이 있기 때문에 이 팔과 손과 채가 쭉 풀어지면서 아이언과는 다르게 더 큰 원을 그려주는, 풀어주는 타이밍을 만들 수가 있어요. 골반의 회전이 멈췄기 때문에 팔과 손이 자연스럽게 풀어지면서 임팩트 순간에 손과 팔보다 클럽 헤드가 선행이 되면서 어퍼 블로우로 공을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윙이 되어 주셔야 여러분들께서 골반 회전을 하면서도 아이언처럼 드라이버도 잘 치실 수가 있어요. 자, 제가 공을 쳐볼 텐데요. 첫 번째는 이 백스윙 top에서 클럽과 골반이 같이 회전이 되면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클럽 헤드보다 골반이 더 많이 선행이 될 수 있게끔 하면서 공을 쳐보겠습니다. 자, 두 스윙을 한번 보셨는데 확연한 차이가 나죠? 자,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걱정이 되는 게 있습니다. 이제 다운스윙 전환을 할 때 이제 분리를 하세요 라고 이제 선행을 할 수 있게끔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은 막 힘을 주면서 상체는 안 내려오려고 하고 골반을 막 가려고 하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드라이버가 아이언보다 더 선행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드라이버가 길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드라이버 클럽이 길기 때문에 골반 회전 선행을 하려고 했을 때 이 채가 뒤늦게 따라오게 돼요. 아이언보다. 짧은 클럽보다는 조금 더 클럽이 뒤늦게 내려오게 됩니다. 딱 그 정도의 선행만 더 이루어지시면 되는 거니까 너무 힘을 줘서 상체는 안 가고 골반만 가려고 하고 막 이런 동작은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골반 회전을 하면서 스윙을 했을 때 아이언은 잘 맞는데 드라이버가 잘 맞지 않는 이유 두 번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얘기한 것처럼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하체가 선행이 돼야지만 클럽이 뒤에서 던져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선행을 하려고 하체를 쓸 때 이 하체를 쓰는 방향을 잘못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잘 들어주세요. 자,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선행을 한다시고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슬라이딩 동작은 선행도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밀어주는 걸 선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밀어주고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러면 팔로스루 동작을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동작을 보게 되면 여기서 클럽 헤드를 던져주는 동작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던져주잖아요. 그러면은 밸런스가 깨지면서 몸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슬라이딩을 하면요. 왼쪽으로 슬라이딩 해서 이렇게 클럽을 던져주면 몸이 앞으로 나가니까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잡아당기는 동작이 나와요.
말 그대로 이 팔과 등 근육을 쓰게 되는 거예요. 잡아 당기는 동작. 이런 식으로 힘을 써버리게 되면은 이 클럽 헤드가 손보다 선행을 하지 못하고 뒤따라오면서 깎여 맞거나 높이 뜨는, 찍혀 맞는 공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골반 회전하는 방향이 중요해요. 왼쪽으로 슬라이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선행도 안 되고 클럽을 던져줬을 때 몸이 버티지도 못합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골반이 선행을 할 때는요, 이 왼쪽 엉덩이를 제자리에서 회전을 시켜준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왼쪽 엉덩이를 제자리에서 회전을 시켜주시는 거지 미시면 안 돼요. 왼쪽 엉덩이를 회전을 시켜주시면요, 골반이 왼쪽으로 밀어줬을 때보다 훨씬 더 잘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선행도 하기가 좋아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왼쪽 엉덩이 제자리로 선행을 시켜주면은 오른발 쪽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클럽 헤드가 던져졌을 때 몸이 구심력을 만들어주면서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몸이 버티는 게 힘이 있기 때문에 클럽 헤드를 더 자신 있게 던져줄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이런 동작처럼요. 여기서 누가 잡아당기더라도, 클럽 헤드 쪽에서 누가 잡아당기더라도 저는 이렇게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럽을 던져주는 순간에는 오른발이 딱 붙어 있어야 하고 잡아당겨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향대로 골반을 써주셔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아이언도 잘 맞고 드라이버도 잘 맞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공을 쳐볼 텐데요. 첫 번째는 골반을 슬라이딩을 하면서 공을 쳐보도록 할게요. 체중을 왼쪽으로 실어주면서 임팩트를 주려고 하니까 클럽을 던져주고 싶어도 몸이 앞으로 딸려 나갈까봐 자꾸 팔로 잡아당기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엉덩이를 제자리에서 돌려주면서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엉덩이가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면서 무게중심이 안정적으로 버티는 힘이 생기니까 클럽을 자신 있게 던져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골반이 회전하는 방향 같은 경우는 원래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시던 분들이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려고 하면은 이거 뭔가 스핀 아웃 되는 거 아니야? 뭔가 너무 골반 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조금 잘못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몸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스핀 아웃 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클럽을 좀 더 잘 던져줄 수 있는 안정적인 동작이다 라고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골반 회전을 하면서 드라이버도 아이언처럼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 이 골반을 회전시키는 타이밍과 그리고 골반을 회전하는 방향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어요. 네, 골반 회전을 하면서 공을 치시는 분들께서 실수를 많이 하시는 내용들을 제가 가지고 준비를 한 거니까요.
꼭 연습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꼭 제가 오늘 알려드린 대로 연습하셔서 골반 회전하면서도 클럽을 쫙 휘 감아주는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였습니다.